행복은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는 데서 시작된다. 탈무드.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기 위해 오늘을 산다. 에이브러햄 링컨. 성공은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를 거듭할 수 있는 능력이다. 윈스턴 처칠. 인내는 쓰지만 그 열매는 달다. 아리스토텔레스. 스스로를 이기는 자가 가장 위대한 승자다. 공자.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야 해는 떠오른다. 빅터 위고. 마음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윌리엄 제임스. 자신을 아는 것이 진정한 지혜의 시작이다. 소크라테스. 작은 친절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 달라이라마. 위대한 일은 작은 일들을 잘 해내는 데서 비롯된다. 마더 테레사. 무지를 아는 것이 앎의 시작이다. 소크라테스. 자신을 신뢰하라. 그러면 다른 사람도 당신을 신뢰하게 된다. 괴테. 문제는 그 자체보다 그 문제를 대하는 태도다. 알베르 아인슈타인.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고통에 머물지는 선택이다. 하라리. 말을 아끼는 것이 지혜의 첫걸음이다. 탈무드. 지금 하지 않으면 영원히 못할 수도 있다. 마크 트웨인. 겸손한 자만이 진정으로 강한 사람이다. 톨스토이. 가장 큰 용기는 진실을 말하는 용기다. 간디. 고요 속에 답이 있다. 부처. 항상 옳은 일을 하라. 그러면 마음이 편해질 것이다. 마크 트웨인. 가장 위대한 사람은 가장 많은 봉사를 한 사람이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 생각은 씨앗이고 행동은 열매다. 제임스 앨런. 성공은 습관에서 비롯된다. 아리스토텔레스. 행복은 선택이다. 셰익스피어. 지혜는 경험에서 오고 경험은 실수에서 온다. 오스카 와일드. 포기하지 않는 한 실패란 없다. 엘버트 허버드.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긴다. 베르길리우스. 당신이 찾고 있는 해답은 당신 안에 있다. 라오쯔. 진실은 침묵 속에 있다. 부처. 자신에게 충실하라. 그리하면 그 외의 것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가장 좋은 복수는 더 나은 삶을 사는 것이다. 프랭크 시나트라. 삶은 반응이 아니라 창조다. 스티븐 코비. 열정 없이 위대한 성취는 없다. 랄프 왈도 에머슨. 한 사람의 마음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 마하트마 간디. 하루하루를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라. 스티브 잡스. 가장 큰 실패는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것이다. 존 우든. 자유는 책임을 동반한다. 조지 버나드 쇼. 인생의 목적은 봉사하는 데 있다. 알베르트 슈바이처. 결심이 운명을 결정한다. 브라이언 트레이시. 침묵은 가장 강한 소리다. 라오쯔. 두려움을 느껴도 괜찮다. 중요한 건 그 두려움 속에서도 나아가는 것이다. 넬슨 만델라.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상상력이다. 아인슈타인. 끝까지 해보지 않으면 당신은 당신의 힘을 모른다. 로버트 슐러. 행동은 말보다 더 큰 소리로 말한다. 벤자민 프랭클린. 내일 죽을 것처럼 살아라. 영원히 살 것처럼 배워라. 마하트마 간디. 진실한 말은 언제나 간단하다. 톨스토이. 스스로 빛나면 어둠은 사라진다. 부처. 모든 변화는 불편함을 동반한다. 로빈 샤르마. 소유보다 존재에 집중하라. 에크하르트 톨레. 신뢰는 관계의 가장 큰 자산이다. 스티븐 코비. 경쟁보다는 성장에 집중하라. 사이먼 사이넥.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 아프리카 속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기시다 리오. 끝은 또 다른 시작이다. 세네카. 사람을 판단하기 전에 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하라. 칼 융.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싸움을 하고 있다. 플라톤. 행복은 방향이지 목적지가 아니다. 시드니 해리스. 삶이 질문이라면 사랑은 그 해답이다. 레오 버스카글리아. 세상은 우리가 보는 대로 보인다. 칼 융. 내면의 평화 없이는 외면의 평화도 없다.
달라이 라마. 마음은 모든 것을 결정한다. 부처. 자유란 자신을 아는 데서 시작된다. 장자크 루소. 성장은 편안함 너머에서 시작된다. 토마스 레너드. 참된 용기는 고요하게 나아가는 것이다. 루이스. 겸손은 지혜의 출발점이다. 공자. 참된 힘은 온유함 속에 있다. 아인슈타인. 바꾸고 싶다면 지금 시작하라. 톰 피터스. 한 사람의 변화가 세상을 바꾼다. 말콤 X. 기적은 믿는 사람에게만 일어난다. 프란치스코. 과거는 배움의 장소이지 거주지가 아니다. 로버트 풀검. 배우는 자는 변하고 변하는 자는 성장한다. 존 맥스웰. 진짜 강함은 조용히 나오는 법이다. 유재석. 불확실함은 가능성의 문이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오늘 한 일이 내일의 나를 만든다. 브라이언 디슨. 혼돈 속에도 질서는 있다. 니체. 운명은 정해져 있지 않다. 우리가 만드는 것이다. 사라 코너 터미네이터 2. 존재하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틱나탄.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강하다. 위니 더 푸. 단순함은 궁극의 정교함이다. 레오나르도 다 빈치. 시간은 우리가 가진 가장 소중한 자산이다. 짐 론. 작은 친절이 세상을 바꾼다. 에이즐링 베어드. 무엇을 하든 진심으로 하라. 미야모토 무사시. 고요 속에서 진짜 나를 만난다. 요가 경전. 오늘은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될 기회다. 제임스 클리어. 감사는 마음의 가장 깊은 기도다. 마더 테레사. 불가능해 보여도 시작하라. 나폴레옹 힐. 가장 높은 산도 작은 발걸음으로 오른다. 공자. 현명한 사람은 듣고 더 현명한 사람은 이해한다. 존 우든. 무지보다 더 위험한 건 그 무지를 모르는 것이다. 칼 세이건. 위대한 삶은 평범함 속에서 피어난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 모든 길은 결국 집으로 향한다.
허먼 멜빌. 마음이 머무는 곳에 삶이 있다. 부처. 말보다 행동이 깊다. 벤자민 디즈레일리. 당신의 삶은 당신의 철학만큼 깊어진다. 랄프 왈도 에머슨. 진실은 침묵할 때 더욱 크게 들린다. 라마나 마하르시. 두려움은 상상 속 그림자일 뿐이다. 스티븐 킹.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 우리가 다가가는 것이다. 플로렌스 스코벨 신. 당신이 찾는 것은 당신 안에 있다. 루미. 위로는 말보다 존재로 전해진다. 엘리 위젤. 당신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다. 프레드 로저스.